이번 시간에는 우리 그림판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판이라는 건 간단한 그림을 우리가 작성을 하거나 수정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그런 프로그램, 그런 앱을 보고 우리가 그림판이라고 하죠. 얘는 이제 실행시키는 방법이 시작에 들어가서 우리 보조 프로그램에 들어가게 되면 그림판이 있어요. 얘를 눌러서 이제 우리가 실행을 해주면 됩니다. 그림판에서 내가 이제 그림을 그려놓고 저장을 하게 되면 그때 이제 기본 저장 형식이 png라는 요 파일입니다. png요. 그리고 그림판에서는 이제 BMP가 됐든 GIF가 됐든 TIF가 됐든 PNG가 됐든 JPG가 됐든 이런 형식을 가진 그런 파일들을 우리가 편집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그림판에서 작성한 거나 이제 편집한 그런 그림 같은 것들은 우리 윈도우 바탕화면 배경으로도 우리가 사용할 수 있어요. 이제 우리가 그림판에서 선을 그리거나 사각형이나 원 같은 것들을 그릴 때 우리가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선을 그리게 되면 이제 수평선, 수직선, 45도 대각선 이런 것들을 그릴 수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사각형을 그리게 되면 정사각형을 그릴 수 있고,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이제 원을 그리게 되면 우리가 정원을 그릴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그릴 때 우리는 반드시 뭘 누른다? Shift 키를 누른다. 요거 잘 기억하셔야 돼요. 그리고 그림판에서 이제 그림 그릴 때 우리 마우스에 보면 마우스 왼쪽 버튼이 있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이 있고 이렇게 두 가지가 있죠. 그때 이제 왼쪽 버튼으로 우리가 그림을 그릴 때는 연필이 됐든 붓이 됐든 모두 다 전경색으로 그렇게 그려지고요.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우리가 그림을 그릴 때는 모두 다 이제 배경색으로 그림이 그려집니다. 그래서 마우스 왼쪽 버튼 누르고 그림을 그리냐, 오른쪽을 누르고 그리냐, 거기에 따라서 이제 전경색을 쓰냐, 배경색을 쓰냐, 그게 이제 달라지는 거예요. 그때 이제 우리가 색깔을 변경할 때 전경색이 됐든 배경색이 됐든 이런 것도 이제 색깔을 바꿀 거예요. 그때는 이제 홈에 색이라는 곳에 들어가서 전경색이 이제 색깔 1번을 얘기하는 거고 배경색이 색 2를 얘기합니다. 얘네들을 클릭하고 나서 내가 원하는 색을 선택해주면 돼요. 이게 무슨 말이냐? 우리 그림판에서 요 색깔 바꾸는 게 있어요. 여기 보게 되면 색 1이라고 있고 색 2가 있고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요 색 1번이 전경색을 얘기하는 거고 색 2번이 이제 배경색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만약에 배경색을 바꾸겠다 그랬을 때 지금처럼 이렇게 색 2번을 선택해 놓고 내가 원하는 색을 여기서 이제 선택을 하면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주요 기능이요. 우리 파일이라는 메뉴에 들어가게 되면 지금처럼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자, 그 중에서 이제 전자메일로 보내기라는 거 얘를 선택하게 되면 우리가 그림판에 작성한 그림이 있죠. 그걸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아웃룩을 이용해서 전자메일로 이제 전송해 주는 게 우리 전자메일로 보내기고요. 그리고 바탕화면 배경으로 설정이라는 거 얘를 선택하게 되면 지금 방금 내가 작성한 그 그림을 바로 바탕화면의 배경으로 그렇게 이제 지정을 해줍니다. 그때 이제 바탕화면으로 배경을 이제 설정할 때 채우기도 있고 바둑판식도 있고 가운데도 있고 이런 것들 이제 선택할 수 있게 나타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스캐너 또는 카메라요.
얘를 이용하게 되면 스캐너나 카메라 이런 것들로부터 이제 그림 파일로 불러와요. 불러와서 이제 편집할 수 있게 그렇게 해주는 게 스캐너 또는 카메라. 그 다음에 이제 속성이요. 속성이다 그러면 이제 이미지의 크기가 됐든 색이 됐든 이런 것들을 우리가 지정할 수 있게 해주는 것들이요. 여기서 이제 이미지 크기 같은 경우는 이제 너비하고 높이를 우리가 지정할 수 있는데, 그때 이제 그림판에서 쓸 수 있는 그런 단위는 인치 단위도 우리가 쓸 수 있고 센티미터도 쓸 수 있고 픽셀도 쓸 수 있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홈이라는 탭에 가게 되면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클립보드 그룹에서는 우리가 복사하거나 잘라내거나 붙여넣기, 파일로부터 붙여넣기 이런 것들을 수행할 수 있고요. 이미지 그룹이다 그러면 얘는 이제 선택도 하고 자르기도 하고 크기 조정도 하고 회전도 하고 대칭 이동도 하고 이런 것들을 이제 수행해 주는 것들을 보고 얘기해요. 그 다음에 이제 도구 그룹에 가게 되면 지금처럼 이런 여러 가지 아이콘들이 있어요. 그래서 연필로 선 그려라, 텍스트 입력해라. 그 다음에 이제 한 픽셀 색 선택하기도 있고요. 다양한 브러쉬로 선 그리기도 있고 색 채우기도 있고 지우개로 그림 지우기도 있고 확대해서 보기도 있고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도구 그룹이요. 그 다음에 이제 도형 그룹에 가게 되면 말 그대로 도형을 삽입하거나 아니면 도형의 윤곽선이 됐든 채우기가 됐든 이런 것들을 지정할 수 있는 곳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색 그룹이다 그러면 이제 색을 선택하거나 사용자 지정 색 같은 것도 우리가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림판 3D로 편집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그림판 3D를 실행해줘요. 해서 3D 편집할 수 있게 그렇게 이제 실행을 시켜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기라는 탭에 가게 되면 이제 확대 축소할래, 눈금자 볼래 말래, 격자 볼래 말래, 상태 표시 표시할래 말래 이런 표시 여부도 우리가 지정할 수 있고 전체 화면 보기도 할 수 있고 미리 보기도 할 수 있고 이런 것들 지정하는 곳이 우리 보기라는 탭이요. 여기서 이제 정확하게 알고 지나가야 되는 게 우리 색 그룹 요거 정확하게 기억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도구 그룹이랑 그 다음에 이미지 그룹 있죠. 자, 요것들 이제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 그림판에서는 여러분들이 요 특징 있죠. 특징 정확하게 숙지하고 계셔야 돼요. 여기서 이제 Shift 키 누르고 그리게 되면 이제 수평선, 수직선, 45도 대각선, 정사각형, 정원 이런 것들 그릴 수 있다라는 거 정확하게 기억하시고요. 우리가 그림을 그릴 때 마우스 왼쪽 버튼 누르고 그리냐 오른쪽 버튼 누르고 그리냐 거기에 따라서 이제 색깔이 바뀌더라. 색깔이 바뀌더라. 우리 왼쪽 버튼이 전경색, 오른쪽이 배경색이에요.